자, 엠빠나다 시작합니다. 아우, 뜨거워. 이거 소고기 반 킬로예요. 자, 타지 않게, 뭉치지 않게 잘 익혀줘요, 이렇게. 후춧가루요. 아, 이런 거 진짜 이상하게 처음 들어보네. 파란 거 반, 빨간 거 반, 양파 중짜 하나 들어가요. 이렇게 바짝 튀다 합니다. 잘 익혀주세요. 여기다 소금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, 그리고 마늘을, 간마늘 한 숟가락, 간마늘 한 숟가락, 이렇게 하고 계속 볶아줍니다. 국물 없을 때까지. 자, 그 다음에 향신료 오레가노 들어갑니다. 대충 뿌려줘요. 그냥 대충. 향기 날 정도로 대충.
아이고, 좋아요. 됐어요. 그리고 국물이 없어질 때까지 뽀송뽀송하게 볶아주세요. 자, 이렇게 국물이 없어질 때까지 뽀송뽀송하게 볶아주세요. 딱 한 1분만 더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국물이 이제 없어요. 여기 삶아놓은 계란입니다. 5개. 고기는 반 킬로. 이렇게 해서 요 계란을 뽀개갖고 섞어갖고 이제 만들 거예요. 자, 요 계란을 이제 뽀개요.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이렇게 뽀개요. 아이, 잘 뽀개 진짜. 아이고. 이렇게 된 거를 이제 여기다 담아요. 이렇게. 지금 뜨거워요. 아이. 이렇게 해갖고요. 요걸 좀 식혀요. 식힌 다음에 이제 만들 거예요. 자, 지금부터 만들어요. 요 엠빠나다 저기 그 만두 피는 한국 거는 좀 가는데, 아니 얇은데, 얇을 필요가 없어요. 약간 도톰해도 돼요. 근데 좀 큼지막하게. 그 좀 마무리는 포크로 이제 꽉꽉 눌러 보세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이 나라 3,000원짜리. 와, 소고기인데 이거밖에 3,000원밖에 안 가. 한국 돈으로 400원이네. 아이고, 맛있겠다. 마무리는 저기 포크로 가장자리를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. 이런 식으로 하세요. 시작. 자, 이거는 속이 익었기 때문에 이 피만, 만두 피만 튀겨주면 돼요. 아, 뜨거. 아, 열이 조금 덜 받았네요. 상관없어요. 그리고 고기는 한우는 비싸니까 수입고기를 갈아가지고 쓰시면 괜찮아요. 그것도. 수입고기 사서 쓰세요. 한우 절대 사지 말아요. 비싸요. 그리고 여기 만두에 맞지도 않아요.
자, 이제 뒤집어요. 아, 조금 덜 튀겨졌어요. 조금 더 노릇하게 튀겨야 돼요. 아, 이거 두 개를 겹쳤다. 이렇게 해서 튀겨주면 돼요. 자, 이렇게 다 튀겨진 건 건지면 돼요. 오케이. 네, 완성입니다.
그러니까 이게
자, 이게 완성된 엠빠나다입니다.
내가 벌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나오는.
그럼 속 좀 보여드릴까요? 반을 잘라서
네, 근데 사기꾼들은 이제 뭐 당연히 그런 마음, DNA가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
단면 보여드릴게요.
저도 바보가 아닌 이상 막 그냥 모르는 사람한테 당할 리가 없잖아요. 얼마나 그 친구들이 공을 들인데요.
아유, 참 맛있겠다.
아시다시피. 그래서 제가 그런 일을 당했을 때도 훨씬 마음이 아팠던 게 돈도 너무 가슴이 아팠지만 내 마음을 다친 게 힘들더라고요.
근데 계란이 안 보이네. 요 속이 어디 있을 거예요. 요 씨가랑, 요 씨가 핫소스예요. 요거 딱 섞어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.
사실은 진짜 제주도를 공교롭게.